안녕하세요. 핵폭탄 마라톤의 방키입니다. 어, 요번 시간에는 어, 상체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네, 이쪽 어깨, 그 다음에 등 쪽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네. 어, 오늘은 저기 이 팔뚝 이쪽 팔뚝은 사용을 하지 않고 이제 어깨하고 등만 이용해서 하는 이제 운동이에요. 네. 음, 한번 시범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통 팔굽혀펴기 이렇게 보통 하죠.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음, 이렇게 구부리는 게 아니고 어, 이쪽 어깨만 이용해서, 네, 이렇게, 네. 어깨만 이용해서 이렇게 운동하시면 돼요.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보이게 잘 이렇게. 네, 이렇게 운동하시고, 요번에는 요번에는 어, 엉덩이를 좀 들어 올려 가지고 어, 좀 더 막 자극이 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엉덩이를 들고 머리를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어깨 운동으로만 이렇게. 이번에는 아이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네? 몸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, 어깨만 운동이 되게 이렇게.
네, 이렇게 상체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이쪽, 이쪽 근육을 많이 키우면 안 좋아요. 달릴 때. 이제 어깨가 중요해요. 어깨. 이렇게 팔을 이렇게, 이렇게 앞뒤로 흔들기 때문에 어깨 근육이 좋아야 돼요. 네? 이렇게. 이번 시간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한동안 안 보였던 게, 음, 좀 엉덩이 쪽에 조금 염증이 생겨가지고 엉덩이에서 이게 대퇴부 쪽으로 이렇게 가는 그, 그 신경이 염증이 와가지고 좀 쉬었어요. 예. 그 뭐 좌골 신경 그 통이라고 하더라고요. 좌골 신경통. 허리에서 그 대퇴부로 가는 그 세 가닥의 그 신경이 있는데 거기가 이렇게 짓눌려 가지고 염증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한 지금 한, 한 달 정도 됐는데 거의 다 나았어요. 이제 좀 요즘에는 이제 운동 조금씩 하고 있어요. 예. 안, 몸이 안 좋으면 막 되게 전문가들이 쉬라고 하잖아요. 저도 <laughs> 한동안 쉬었어요. 예. 다음에 찾아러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라톤 화이팅!